거예요?
떡갈비처럼.
냄새 풍부한 육즙 고기는 구워야지 제맛.
이걸 좀 찢어야 되나 보다. 그냥.
이거 가위로 자르라는 거야?
가위 자르는 거 자르는
그거겠죠.
젓가락으로 한번 해봐, 형.
낫지 않아?
안 봐,
젓가락으로?
쑥 나갈 것 같은데?
얇아가지고
그럼 나가네.
되네.
충분히 뭐.
하나 그냥 남겨놔? 어떻게?
아니야, 나는 이제 국수의 맛을 보러 왔으니까
국수 마술? 아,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? 싸 먹어야 돼?
싸 먹으라고 하셨으니까.
난 얹어서 한번 할 거야, 얹어서.
그것도 등분?
너무, 너무 많으면 또 고기만 맛 나게.
아, 그렇겠구나. 고기맛만 나겠구나. 아. 그래도 충분히.
요! 요! 요.
오호. 사장님이 말해준 건 국수랑 같이 먹는 거였거든, 저렇게. 맞아, 국수랑 잘 어울려?
형, 채소는 꼭 하나 뭐 곁들여. 식감이 너무 좋다.
아, 나도 작전 변경.
응?
보니까 이렇게 먹고 싶어.
그래, 그래.
그냥 이렇게 먹어볼게요.
오, 상추를 싸서 먹는 게 아니라 상추를 덮어서 먹는다고?
너무 맛있다. 돼지갈비랑 비빔냉면 얹어 먹는 거랑 또 다르다. 아, 맛있다. 아유, 이거 한 젓갈에 안 끝나는데? 아유, 이거 한 젓갈에 안 끝나는데?
엄지 따시야.
잠깐만.
어? 뭐가?
내 거라니까?
뭘?
그건 내 거라니까? 내가 잘라놨어.
뭘?
한 입만!
한 입만.
Stop the beat.
응, 내 건데?
자, 멈춰. 멈춰. 니꺼 내 거가 어딨어?
큰 거 먹어, 큰 거.
그래.
이걸 또 반 자르면 되잖아, 이거를.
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아, 하고 이러구나.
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여기다가 이걸 싸서 먹어야 되는 거야?